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린 집은요, 이제 부천 원종동에 위치한 신축 포룸 아파트입니다. 귀하고 귀한 포룸이에요. 거의 다 아파트 세대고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집이에요. 아무래도 방 3개가 아닌 4개이다 보니까요, 방 하나를 더 여유 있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곳 같은 경우에 원종역 역세권 위치예요. 집 바로 앞에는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편리한 교통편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초중고 가까운 학세권 위치이기도 하고요. 서울까지는 이제 30초면은 진입이 가능한 곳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넓게 나온 오늘의 집 내부 영상 살펴보도록 할게요. 내집장만TV 출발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관 전실 살펴보고 내부 살펴보도록 할게요. 정면에 고급스러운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문을 열고 현관 전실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문이 잘 열리고요. 자, 정면에는 이렇게 키 큰 신발장 하나, 둘, 세 칸 시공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양쪽으로 벽체는 전부 다 고급스러운 포인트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 칸의 키 큰 신발장은 사이즈가 큰 사이즈로요. 신발 많으신 분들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자, 현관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넓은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바로 이쪽으로 이제 보시면은 문 바로 이쪽에도 이제 고급스러운 타일로 시공돼서 인테리어의 세세함을 추가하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내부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요. 판상형 포베이 구조 같은 경우에는 실사용 면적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구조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먼저 거실을 볼 건데요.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왔습니다. 자, 아트월과 아트월 폭 사이 폭이 4m가 넘는 사이즈로요. 네모 반듯하게 큰 개방감을 주는 거실이에요. 자, 보시면은 이제 창문을 굉장히 크고 넓게 뺀 걸 볼 수가 있어요. 바깥에서 이제 보는 조망권도 굉장히 일품인데요. 바로 앞에 이제 대로변이 있어서요. 평생 막힘이 없고요. 그리고 저쪽 멀리에 이제 숲세권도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오늘 하늘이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네요. 자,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파 자리예요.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도 이제 4인용 카우치 대형 사이즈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박판 타일로 고급스럽게 인테리어한 걸 볼 수가 있어요. 타일이 여러 장 있는 게 아니라 큰 타일 한 장이기 때문에 인테리어에도 과감없이 투자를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정면에는 이제 주방이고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11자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이제 냉장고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넓고 큰 아일랜드 식탁이 이제 눈에 띄네요. 자, 상부장과 하부장 보시면은 이제 상부장은 깔끔한 화이트 톤, 그다음에 이제 밑에 같은 경우에는 그 진한 연두색으로 이제 포인트를 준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정면에 아파트인데 통풍창이 있습니다. 통풍창과 이제 거실에 있는 이제 거실창이 맞바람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집안에서 요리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창문을 열어두시게 되면은 이제 채광 통풍이 굉장히 좋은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싱크볼 사이즈 넓고 크게 잘 나왔고요. 안전한 인덕션 들어가 있어요. 이쪽에 이제 광파오렌지는 이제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자, 아일랜드 밑에 쪽에도 이렇게 수납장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새 트렌드죠? 바로 주방 바로 옆에 이렇게 베란다가 있어요. 보조 주방으로도 사용 가능한 베란다 공간이고요. 이렇게 고급스럽게 이제 샤시도 통창으로 이렇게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안에 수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쪽을 세탁실로 사용 가능한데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 별도의 세탁실도 있기 때문에 이쪽을 이제 냉장고에 여분을 두시고 보조 베란다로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릴게요. 자, 거실과 주방을 살펴봤어요. 굉장히 네모 반듯하고 큰 사이즈의 거실과 주방이었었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각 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보시면 창문 크고 넓게 시공한 거 볼 수가 있어요. 채광 통풍 굉장히 좋고요. 상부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굉장히 큰 드레스룸인데요. 안에 이렇게 보시면요, 방 하나 사이즈의 드레스룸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쪽에 지금 이제 의자 하나 놓으셨는데 이쪽에다 이제 시스템 선반이라든지 이제 붙박이장 같은 거 설치를 하시면은 공간 효율성이 굉장히 좋은 드레스룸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안쪽에 이제 베란다가 있는데요. 자, 이쪽 공간도 이제 활용 가능해요. 이제 살다 보시면은 지저분한 짐들 있으시잖아요. 이쪽에다가 이제 보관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실외기실이 있는데요. 실외기실도 이제 사용이 가능해요. 자, 이쪽도 이제 공간 활용이 가능하니까요. 집 많으신 분들은 오늘 보여드린 집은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자, 드레스룸 이제 살펴봤고요. 안방 욕실 볼 건데요. 안방 욕실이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자, 깔끔한 화이트 톤의 안방 이제 화장실이에요. 보시는 바와 같이 깔끔한 비앙코 스타일 타일로 이제 멋있게 잘 나왔고요. 안에서부터 샤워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변기, 세변기 잘 들어가 있어요. 젠다이 시공돼 있어서 자주 쓰시는 세안용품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하고요. 거울로 된 수납장도 크고 넓게 잘 나왔습니다. 자, 드레스룸이 있는 이제 넓은 사이즈의 안방을 보셨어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 방 4개, 화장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다음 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이제 두 번째 방이에요. 사이즈 넓고 크게 나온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요, 이제 열자가 넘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상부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각 방이 전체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년 다가올 여름도 걱정이 없고요. 무엇보다 창문 크기 커가지고 채광 통풍 굉장히 좋은 구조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세 번째 방으로 가볼 건데요. 자, 세 번째 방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보일러실이 있어요. 자, 방 사이즈 또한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왔고요. 이쪽은 이제 드레스룸 겸 작업 공간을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보일러실 바로 옆에 이렇게 이제 수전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세탁실 사용 가능한 공간이고요. 요새 이제 워시타워 잘 돼 있잖아요. 딱 들어가는 사이즈로 이쪽 드레스룸 겸 작업 공간으로 꾸미시면은 굉장히 좋은 방이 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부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오른쪽 돌아 들어가면은, 자, 방 사이즈 전체가 전부 다 크게 잘 나왔죠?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들, 성인 자녀가 있으신 분들 전혀 걱정이 없는 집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창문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자, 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훌륭합니다. 자, 방 4개 모두 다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큰 평수답게요. 이제 메인 욕실도 크고 넓게 잘 나왔는데요. 안에서부터 이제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어서 샤워 공간 이제 확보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코너 선반 시공되어 있고요. 자, 양변기 세면대 잘 들어가 있어요. 안방 화장실과 마찬가지로 이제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젠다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울로 된 수납장도 공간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 이제 원종역 역세권, 거기다가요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에 있고요. 초중 가까운 학세권 위치예요. 그리고 이제 서울로 진입도 굉장히 용이한 위치에 있어요. 자차 이용하실 경우에 30초면 서울 진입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밖에서 내려다보는 조망권도 굉장히 훌륭한 집이었었고요. 평생 조망권을 가지실 수 있는 집이에요. 그리고 방 4개 전부 다 크게 잘 나왔고요. 무엇보다도 대형 평수를 자랑하는 오늘의 집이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